안녕하세요. 그녀의 정원이에요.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한 달 반 만에 당화혈색소 4.4가 떨어졌다고 하니까 그 증거물을 보여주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꽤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병원에서 발급받은 당화혈색소 4.4가 떨어진 증거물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혈당이 떨어질 수 있도록 좀 역할을 했다고 저는 판단이 되는 맛간장 만드는 방법 보여드리고요. 그 맛간장을 이용해서 미역국 끓이는 방법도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고 계신 이 영상은요, 병원에서 발급을 받은 거고요. 그리고 당화혈색소 12.8에서 8.4로 떨어진 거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그 날짜를 정확하게 계산을 해보니까 42일 만에 이렇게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당화혈색소가 42일 만에 한 달 반이 조금 안 되죠. 이 동안에 당화혈색소가 4.4가 떨어진 이런 기록은 좀 자랑할 만한 기록인 것 같아서요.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런 어떤 증거자료 없이 어떤 말을 할 때가 있는데요. 물론 제가 실수로 잘못 얘기할 때는 있지만 사실이 아닌 거를 얘기하는 경우는 제 기억에는 <laughs> 없어요. 그래서 그걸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렇게 맛간장 끓이는 방법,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맛간장은 아무 액젓이나 상관없고요. 액젓 200ml 하고요. 그 다음에 집에서 만든 국간장 있죠. 국간장 200ml를 이렇게 팬에 부어서 끓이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 시중에서 파는 진간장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그건 아무래도 단맛이 많이 첨가가 됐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사용하지 않았고요. 이렇게 해서 팔팔 이렇게 끓이다 보면요. 팬 가장자리로 이렇게 건더기 비슷한 이런 것들이 묻으면서 수증기가 증발되면서 점점 이렇게 양이 적어져요. 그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계속 끓이다 보면 점점 이 양이 줄어들면서 바닥에 걸쭉하게 이렇게 고이게 되거든요. 그렇게 고이면서 냄새가 약간 이렇게 좀 냄새로 알 수 있어요. 약간 타는 듯한 그런 냄새가 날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 이 간장의 양이 200ml, 200ml에서 400ml잖아요. 그 두 배인 800ml를 물을 부어주고 그리고 한번 팔팔 끓이면 완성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거름망을 이용해서 부으면 이제 건더기나 좀 안 좋은 이런 것들은 또 걸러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보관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것을 가지고 샐러드라든가 각종 요리에 쳐서 넣어서 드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최종적인 양은 800ml가 나왔어요. 이거 한번 이렇게 끓여서 만들어 놓으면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미역국 끓이는 거 보여드릴 건데요. 쇠고기는 저는 안심살 사용했고요. 보통 양지라든가 여러 가지 부위가 있는데요. 어떤 거든 상관없어요. 쇠고기가 없으면 또 어떤가요? 상관없어요. 이렇게 고기를 준비를 해주시고요. 중요한 건 이렇게 팬에다가, 예열된 팬에다가 보통 일반적으로 한국 사람들은 참기름을 넣고 볶잖아요. 저는 참기름이 아니라 올리브유를 넣고 볶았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참기름 같은 경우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많이 있어서요. 음식에 제일 마지막에 첨가해서 먹는 건 상관이 없는데 처음부터 이렇게 볶는데 사용되면 그게 오히려 건강에 좋지 않고 좀 위험하거든요. 그러니까 참기름은 사용하시지 마시고요. 이렇게 올리브유로 고기를 볶다가 또 미리 불려놓은 미역을 이렇게 같이 볶아주는데요. 올리브유로 이렇게 볶아도요. 그 맛에는 아무 차이가 없고요. 맛도 정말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했을 때 안전하고 건강한 요리가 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충분히 볶아주시고요. 그리고 이 재료가 다 잠길 정도로 좀 자작하게, 좀 넉넉하게 물을 부어주시고 바닥에 붙은 고기 이렇게 붙은 거 있잖아요. 누른 거, 그것도 전부 다 물에다 다 이렇게 녹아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서 팔팔 이렇게 끓여주시면 되는데요. 그렇게 끓일 때 아까 만들어놨던 맛간장 있잖아요. 맛간장을 부어주시는데요. 맛간장이 별로 이렇게 짜지가 않아요. 짜지 않기 때문에 간을 보시면서 충분히 이렇게 부어주시고 그리고 오랫동안 팔팔 끓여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여기에다가 파마늘하고 후추까지도 넣어봤는데요. 그걸 넣지 않고 그냥 이 세 가지 재료만 넣고 끓였을 때 가장 맛이 좋았어요. 그러니까 파마늘이나 후추 이런 거 넣지 않고 그냥 끓이시고, 그리고 맛간장을 간이 맞도록 충분히 넣어주시고 해서 충분히 끓여주시면 완성이에요. 그렇게 먹는 게 가장 깊은 맛을 느낄 수 있고 이 재료의 본연의 맛을 가장 잘 살릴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완성해서 드시면 되고요. 이렇게 간단한 요리지만 이 안에도 건강을 위한 팁이 들어있으니까요. 이 깨알 같은 팁을 잘 보시고 가정에서도 이 팁대로 요리를 하신다면 맛있으면서도 건강한 요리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오랫동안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편안하시고요. 건강 유의하세요. 감사합니다.